매서운 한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하는데요. 실내 온도가 낮아지는 만큼 오르는 난방비가 걱정입니다. 난방을 안 할 수는 없으니 지금처럼 경제 상황이 안 좋을 때는 과도하게 나올 수 있는 난방비의 지출을 줄이는 것이 좋겠죠. 그렇다면 겨울철 과한 난방비의 주된 원인은 무엇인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겨울철 과한 난방비 폭탄을 맞지 않으려면 가장 먼저 보일러의 온도 조절기 설정부터 하셔야 합니다. 온도 조절기 버튼을 가정 환경에 맞게 누르는 것만으로도 난방비를 낮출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보일러의 온도 조절기 설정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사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온도 조절기를 보시면 온돌 모드, 실내 모드, 예약 모드, 외출 모드로 구분이 되는데요. 먼저 온돌 모드와 실내 모드의 차이점은 온도 감지 센서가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실내 모드는 온도 감지 센서가 온도 조절기 안에 있어 온도 조절기 주변의 공기 온도를 감지하여 공기 온도가 설정한 온도보다 높으냐 낮으냐에 따라 보일러를 가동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실내 모드로 온도를 26도로 설정하였는데 집이 단열이 잘 되지 않아 외풍이 심하여 온도 조절기가 있는 방 안의 온도가 낮다면 설정한 26도까지 공기 온도를 올리는 데에 많은 시간이 걸리고 그 시간만큼 보일러가 작동하게 되어 결국 난방비 폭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외풍이 심하여 단열이 잘 되지 않는 가정이라면 실내 모드 대신에 온돌 모드를 설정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실내 모드와 달리 온돌 모드는 보일러의 내부에서 데워져 방바닥을 돌고 도는 난방수의 물 온도를 높여 난방을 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온도 조절기를 온돌 모드로 두고 온도를 60도로 설정하였다면 60도까지 데워진 난방수가 바닥을 순환하여 난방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온돌 모드에서 적정 온도 설정은 몇 도가 좋을까요? 제조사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최고 온도가 85도까지 설정되는 경우에는 60도 정도로 설정하여 사용하시다가 뜨겁거나 추우면 5도씩 가감하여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난방을 하지 않던 방에서는 처음 온도를 60도로 맞춰 방 안의 온도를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데운 뒤 온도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모드와 온돌 모드의 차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열이 잘 되지 않아 외풍이 심하여 집안의 공기 온도가 낮은 경우에는 실내 모드 대신에 온돌 모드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예약 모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예약 모드는 1시간에서 12시간 중 원하는 예약 시간을 설정하게 되면 15분에서 20분 정도 가동한 후에 예약한 시간만큼 난방을 정지하고 다시 난방을 반복하는 방식입니다. 예약 모드로 2시간을 설정하게 된다면 15분에서 20분 동안 보일러가 가동하게 되고 이후 2시간 동안 꺼지고 다시 15분에서 20분간 보일러가 가동되고 2시간 꺼지는 패턴을 반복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외출 모드는 보일러의 동파 방지를 위해 최소한의 온도만 유지하는 모드입니다.
센서에 감지되는 온도가 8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면 보일러가 가동되지 않는데요. 이때 난방수의 온도가 그만큼 식기 때문에 집에 귀가하고 보일러를 작동하게 되면 식어버린 온도만큼 가동을 하게 되므로 난방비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외출하실 때는 보일러를 예약 모드로 원하시는 시간 단위로 설정하여 집 안의 온도를 어느 정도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귀가 후 설정한 온도까지 낮은 온도에서부터 보일러가 가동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유지된 온도에서 설정한 온도까지 보일러를 작동시키는 것이 가동 시간도 줄일 뿐더러 난방비 절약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온수를 사용하실 때인데요. 이 온수 설정은 앞에서 말씀드린 보일러에서부터 방바닥을 돌고 도는 난방수와는 다릅니다. 이 온수는 싱크대나 세면대에서 사용하는 온수, 흔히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물의 온도를 얘기합니다. 온도 조절기의 온수 조절이 저, 중, 고로 표시되어 있다면 중으로 놓고 쓰시는 것이 좋고, 온도로 표시되어 있는 경우에는 36도에서 42도 사이로 설정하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온수를 높은 온도로 설정하여 사용하게 되면 화상의 위험이 있고, 높은 온도로 나오는 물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 찬물을 섞어 사용하게 되므로 비효율적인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도꼭지가 온수 방향으로 된 상태에서 물을 틀게 되면 보일러는 물을 데우기 위해 작동을 하게 되는데요. 잠깐 손을 씻거나 짧은 시간 물을 사용하는 경우라면 보일러가 작동되지 않도록 수도꼭지가 냉수 방향을 향한 채로 물을 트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스비가 온수 사용 시에 가장 많이 발생한다고 하니 중간 온도로 설정하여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보일러 설정 방법으로 난방비를 아낄 수 있었는데요. 더욱 난방비 절감을 위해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보일러를 조절하였는데도 실내가 따뜻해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단열 때문인데요. 실내의 공기 열기는 벽이나 창문, 문틈 등으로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따라서 단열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외풍을 막는 것이겠죠. 쉽고 저렴한 비용으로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에어캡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뽁뽁이인데요. 에어캡 사용하게 되면 마치 창문이 내복을 입은 효과를 내게 됩니다. 에어캡의 공기층이 외부의 차가운 공기를 막아 실내 온도가 2도에서 3도 정도 상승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에어캡과 함께 문풍지를 사용하시면 더욱 외풍 차단의 효과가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외풍을 막는 방법에는 커튼을 사용하거나 이중창 설치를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난방의 효과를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가습기 사용입니다. 겨울철의 가습기 사용은 실내의 습도를 높여 난방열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가습기 사용은 실내가 건조해지지 않게 해주고 적당한 습도가 공기 중의 열을 간직해 난방 효과를 높여주게 됩니다. 그렇다면 적정 실내 습도는 어떻게 될까요? 질병관리본부와 보건복지부가 권장하는 실내 적정 습도는 40에서 60%입니다. 습도가 40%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바이러스 활동이 활발해지고 반면 60% 이상이 되면 곰팡이가 서식하게 됩니다. 따라서 40%에서 60% 사이의 적정한 습도는 바이러스나 곰팡이 등의 활동을 막아주고 실내의 난방열을 잡아주는데 효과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가의 난방기구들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전기 효율 등을 따져야 하므로 난방비 절감하려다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 있으니 난방기구 사용 시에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보일러 온도 설정과 단열에도 신경을 썼지만 난방비가 여전히 많이 나온다면 보일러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일러가 단순 고장이 아닌 오랜 시간 노후가 된 경우에는 교체를 해야 하는데요. 가정용 보일러를 환경표지 인증 제품으로 설치하거나 교체할 때 신청할 수 있는 친환경 보일러 지원금 제도가 있습니다. 온라인 시스템 또는 관할시, 군, 구청 등을 통해 신청이 가능하고 보일러 한 대 당 일반 가구는 10만원, 저소득층은 60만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직접 신청도 가능하지만 대부분 보일러 설치 업체에서 대리 신청을 접수로 간소화할 수 있으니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난방비 폭탄을 막기 위한 방법으로 보일러 온도 조절기 설정하기, 외풍 차단하기, 단열 제품 및 난방기구 사용하기 등으로 난방비를 아낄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 먼저 각 가정의 외풍이 심한지 아닌지부터 체크하셔서 온도 조절기를 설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내복 입기, 수면 양말 신기 등 소소한 방법들도 있는데요. 올 겨울 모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